자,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앞에서 했던 그 방식 그대로 쓸 거다. 자, 지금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일단 에이피큐의 부호 결정을 해야 될 건데 친구들아, 일단 A는 개형으로 보는 거야. 개형, 개략적인 형태. 아래로 볼록하니까 양아치, A 값은 양수일 거야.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가 뭐죠? 얘가 P, Q잖아. 그럼 여기 탁 적어. 얘가 뭔가요? P, Q야. 이런 된장. 근데 지금 얘가 X축 위에 있으니까 바로 Q값이 영이라는 걸 우린 알아낼 수밖에 없는 거고, 맞습니까? 지금 이래 된 거잖아요. 얘가 지금 사실은 뭐냐면 이 꼭지점의 좌표가 P, 영이라고 봐야 되잖아. 이해가 안 나요? X축 위에 있으니까 Y값은 영일 거 아닙니까? 그리고 P값이 어떻게 합니까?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있단 말이야. 양의 부분에. 맞습니까? P는 양수이다. 그리고 Q는 영이다. 이 정도 알겠네요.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될 개형이 누구냐면 Y는 P배의 엑스 마이너스 Q의 제곱 플러스 A인데 직접적으로 우리가 찾지 말고 그려봅시다. 일단 여기에서 보면 P가 뭡니까? 양수야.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개형일 거야. 이까지 이해가 안 나요? 그리고 꼭지점의 좌표가 뭐가 되죠? 얘 영 만드는 거 Q, A일 건데 Q가 영이거든. 맞지? Q가 영이니까 영, 뭐 된다? A 될 거야. 근데 그 A 값도 뭐다? 양수야. 그러니까 영, A인데 영, A인데 A 값이 양수니까 뭐 이렇게 될 거고 아래로 볼록할 거니까 볼록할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. 아이고 재밌다. 문제. 답 몇 번입니까? 바로 떴죠. 몇 번이죠? 일 번이죠. 어, 얘가 답이 되겠네요.